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도 좋은 종자목들로 판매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. 일 번 홍화 서반입니다. 아주 화려한 서반이 화려한 개체입니다. 꽃, 꽃 미개아주로 꽃 확인이 아직 덜 된 그런 개체입니다. 홍화 서반으로 구입한 개체입니다. 요래 꽃을 못 보고 이렇게 나오는 개체들이 종종 이래 있습니다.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은 홍화가 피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화려합니다. 뿌리도 뭐 너무 좋습니다. 이 번 천황, 천황입니다. 이래 황복륜, 단엽성 황복륜입니다. 아주 전진촉으로 무늬 발현이 정말 화려하고 이쁘게 들은 개체입니다. 음, 배양종이지만 뭐 너무나 화려하고 이쁩니다. 삼 번 황복륜화 금란부입니다. 전진 일촉으로 뭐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한 황복륜화입니다. 사 번 단엽입니다. 아주 변빵 좋고 엽성 좋은 단엽 개체입니다. 민단엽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. 민단엽. 뭐 엽성은 뭐 말할 것 없이 단엽입니다. 뭐. 뿌리도 뭐 아주 짧은 뭐 닭발뿌리입니다. 이렇게. 뭐 일단 뱀빵, 뱀빵이나 초세가 너무나 좋습니다. 오 번 주검소심 찬보입니다. 정말 이쁜 주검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. 작 좋고 뿌리 좋습니다. 육 번 호피반입니다. 전진촉으로 무늬 발현이 아주 화려한 개체입니다. 요것은 이 끝이 이렇게 짚은 듯이 오가져 있는 두화목입니다. 두화목. 이쁜 꽃이 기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뿌리도 뭐 정말 좋습니다. 칠 번 서산반입니다. 아주 맑고 깨끗한 서의 잇끝으로 이렇게 반성이 들어있는 서산반 개체입니다. 뿌리가 뭐 너무 좋습니다. 팔 번 서반입니다. 전진 일촉으로 아주 화려한 극황색 서반 개체입니다. 엽성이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. 구 번 황복륜입니다. 이 개체는 그 입변의 황복륜 개체입니다. 속수도 어마어마하게 많고 다 색발현이 황복륜으로 발현된 개체입니다.
십 번 콩두화입니다. 이 개체는 콩두화가 확인된 개체로 작상태 좋고 이렇게 꽃대가 다 자란 꽃대, 올라오는 꽃대 해서 한 세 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뿌리도 뭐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일 번 홍화 서반입니다. 화려한 서반입니다. 거의 뭐 홍화반이라고 해도 될 만큼 아주 화려하게 맑고 깨끗합니다. 기부적으로 이렇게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꽃을 확인하지 못하고 이렇게 나오는 개체들이 종종 있습니다. 소장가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이렇게 홍화로 구입했다고 합니다. 근데 아직 꽃을 확인하지 못하고 이렇게 또 판매 영상에 올려보는 개체입니다. 이렇게 홍화가 피지 않는다 해도 서반이 너무나 종자 좋습니다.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이상은 홍화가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무맹이고 종자성 아주 좋습니다. 꽃을 보지 못한 그런 개체입니다. 촉수 세촉의 신 하나입니다. 이 길이 이십칠에 영 점 팔입니다. 뿌리 상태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. 신화도 이렇게 튼실하게 달려있고 아주 꼭 뭐 홍화나 홍화나 백화가 피는 그런 꽃잎을 하고 있습니다. 뿌리가 아주 너무나 건강하고 좋습니다. 가격 십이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촉수 분리해서 이쁜 꽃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번 배양종 천황입니다. 거의 단엽성 황복륜입니다. 단엽성 황복륜. 잎길이가 이렇게 분에 심어서 가장 좋은 사이즈입니다. 십이 센티미터를 넘지 않는 단엽성 황복륜 개체입니다. 전진촉으로 무늬 발색이 너무나 이쁘고 좋습니다. 촉수 여섯 촉입니다. 이 길이 십이에 영 점 팔입니다. 뿌리 상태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한두 화분 정도는 이런 개체들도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. 가격 팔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삼 번 황복륜화 금란부입니다. 이렇게 황복륜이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습니다. 전진촉으로 이렇게 자마가 양방향으로 이렇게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촉수 한 촉에 자마 두 개입니다. 잎길이 십에 영 점 칠입니다. 전진촉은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. 이런 개체들은 뭐 종자목으로 괜찮겠습니다. 가격 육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사 번 단엽입니다. 이렇게 뱀빵 너무나 좋은 단엽 개체입니다. 엽성이 뭐 너무 좋습니다. 강철 같습니다. 강철. 장나사지 살짝 있는 이렇게 뭐 민단엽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개체들은. 근데 뭐 초세도 좋고 뱀빵도 좋고 뿌리 상태도 이렇게 좋습니다. 촉수 두 촉입니다. 잎길이 십에 영 점 구입니다. 뱀빵 좋고 뿌리 좋고 이렇습니다. 전진촉으로도 뿌리 잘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폭이 거의 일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. 일 센티미터. 배불떼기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진촉으로 발전이 아주 화려하게 이렇게 세력 좋게 올라온 개체입니다. 가격 십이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단엽입니다. 오 번 주검소심 찬보입니다. 작상태 아주 좋고 촉수도 많습니다. 꽃이 너무나 이쁜 주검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. 촉수 네 촉입니다. 잎길이 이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 상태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. 올해는 꽃대를 못 달아도 내년에 꽃대 충분히 달 수 있는 작입니다. 가격 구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육 번 호피반입니다. 전진촉으로 호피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이룬 개체입니다. 이 개체는 이 끝이 이렇게 찝힌 듯이 전부 다 오가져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꽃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. 이런 개체들은 신화가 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촉수 두 촉의 신화 세 개입니다. 잎길이 십칠에 영 점 팔입니다. 뿌리 상태도 좋고 종자도 좋습니다.
무늬 발색도 이렇게 화려하게 이루어집니다. 가격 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칠 번 서산반입니다. 아주 이쁜 서산반 개체입니다. 맑고 깨끗하고 엽성도 좋습니다. 이 끝으로 이렇게 다 꽃반들이 걸려있는 서산반 개체입니다. 이렇게 색발현이 뭐 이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습니다. 이 끝으로 다 이렇게 반성을 띄고 있습니다. 이런 개체들에서 이쁜 꽃이 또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. 촉수 네 촉입니다. 잎길이 이십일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 상태가 뭐 무엇보다도 너무 좋습니다. 뿌리가 뭐 꽉 찼습니다. 가격 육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팔 번 서반입니다. 아주 입엽성의 서반이 종자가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. 광엽의 서반 무늬도 화려하게 이루어지는 개체입니다. 뿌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. 촉수 한 촉에 자막 하나입니다. 이렇게 자막 하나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잎길이 구에 영 점 칠입니다. 모촉은 이렇게 잎끝이 다 타들어가 있어서 제거를 했습니다. 제거를 하고 이렇게 전진 한 촉만 이렇게 촬영합니다. 뿌리 상태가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. 가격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잘 키우면 이런 개체들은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. 구 번 황복륜입니다. 거의 요 개체는 잎변의 황복륜입니다. 정말 까랑까랑한 엽성에 다 복륜이 황복륜으로 전잎장이 다 발색되는 개체입니다. 이렇게 무엇보다도 엽성이 너무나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. 촉수 아홉 촉입니다. 잎길이 십구에 영 점 칠입니다. 뿌리 상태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. 조금 중간으로 이렇게 뿌리가 조금 시커먼 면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요 두 세 가닥이. 근데 뭐 모르거나 그런 것 없이 정말 딱딱합니다. 이렇게 조금 이런 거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. 뿌리는 뭐 아주 전반적으로 다 건강합니다. 이 끝도 배양 상태 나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무엇보다도 촉수가 뭐 아주 많습니다.
가격 십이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십 번 콩두화입니다. 이 개체는 콩두화가 확인된 개체로 요렇게 요거체는 잘 꽃대 여기도 하나, 요거는 신화인데 신화 옆으로 또 이렇게 꽃대인 것으로 이렇게 확인되는 개체가 달려 있습니다. 촉수 다섯 촉의 꽃 삼경입니다. 꽃 삼경인 것 같습니다. 잎길이 이십칠에 영 점 칠입니다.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. 뿌리 상태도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. 꽃대 세 방인 것 같습니다. 세 방. 요래 요래 요래. 아주 이쁜 앙증맞은 콩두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. 가격 팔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네, 오늘도 자연속난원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요 개체들은 아무튼 수태 포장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